우리 옆에 성도님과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오늘은 한 번 더 축복할까요? 함께함이 최고의 복입니다. 싸워보지 않고 다퉈보지 않고 정말 이 분열로 인해 고통받아보지 못한 사람은 정말 이렇게 평화롭게 함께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임을 참 알기가 힘들어요. 이 대한민국이 어떤 사회입니까? 이, 이 대한민국 갈등 해소 연구소의 보고서에 의하면 이 한국은요, 이 남북이 이념 간의 이 갈등, 이 그 갈등이 지금 이 대한민국 남한에도 지금 이념의 갈등, 또 세대 간의 갈등, 또 계층 간의 갈등, 갈등, 빈부 간의 또 갈등이 있고, 또한 이 지역 간의 갈등이 있고, 이 갈등이 이 초갈등 이, 이 나라가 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삼성경제연구소에서 이 대한민국이 한 해에 이 갈등을 푸는, 갈등을 해소하는 데 쓰는 돈이 얼마냐, 경제적으로 한번 연구를 해봤습니다. 제일 작게 잡아도 팔십 조. 여러분, 함께 사는 게요, 정말 큰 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가요, 정말 이혼율이 아시아에서 일 등이에요. 백 쌍이 결혼하고 마흔여섯 쌍이 이혼을 하면 그 나라 이혼율이 사십육 퍼센트예요. 우리나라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쌍이 결혼하면 한 쌍을 이혼하는 거예요, 이 나라. 일본도요, 삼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세계에서 이혼이 제일 높은 나라 중에 하나, 미국이 한 오십 퍼센트 되는데 우리나라가 그렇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이 홀로 사는 가정, 나 홀로 가정이, 그러니까 세 가구 중에 한 가구는요, 혼자 사는 가구예요. 혼자 사는 게 좋다는 거예요. 함께 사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더불어 사는 것이 이제는 짐이 되는 사회, 초갈등 사회. 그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어떻다 그랬어요? 좋지 않다 그랬어요. 성경에서 말하는 함께 살라는 얘기는 혼자 살아도 함께 살아야 되고 함께 살면 더 함께 살아야 되고 서로의 관계를 어떻게 하면 잘 하면서 살도록 기능을 하는 게 뇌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뇌가 고장이 나면 함께 못 삽니다.
뇌가 망가지면요, 자기밖에 몰라요. 그래서 이 뇌의 가장 조, 그 중요한 기능은요, 함께 사는 능력을 이 통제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함께하는 것에 얼마나 중요성을 두는지 몰라요. 전도서 사 장 구 절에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뭘 얻는다고요? 상을 얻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함께하는 사람은요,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상을 얻어요. 오늘 말씀에도 연합하여 동거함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다윗이 지은 시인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아시는 것처럼 열두 조각으로 나뉜 민족이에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너도 하나님 믿고 나도 하나님 믿는데 서로 싸우면 하나님 마음이 가장 아프신 거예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그런데 이 서로 싸우던 자녀들이 뭐 어찌 됐는데 서로 얼싸안고 화해하고 내가 잘못했다 그리고 화해하면요, 하나님은 춤을 추신다 그 말이에요. 보라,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내 자녀들이 서로 싸우면요, 하나님 누구 편을 못 들어요. 근데 그 둘이, 그 자녀들이 서로 화해하고 동거하고 그러면요, 하나님 춤을 추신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요, 연합해서 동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시는가? 삼 절에 보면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신다. 이 거기가 어디냐면요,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에요. 내가 함께 할 수 없는 사람, 미워할 수밖에 없는 그 사람하고 마음을 풀고 화해하고 연합하고 이 같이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거기에다 복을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 되면요, 함께 사는 것은요, 하나님께 복을 받는 가장 고귀하고 가장 숭고하고 가장 잘하는 일이에요. 하나 되는 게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연합해서 동거하며 사는 우리 교회 되기를, 가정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연합해서 화해하고 같이 사는 사람에게 주시는 복이 뭐냐? 이 절에 보면 기름이 옷깃까지 내림 같고 기름을 내려주셔요. 이 내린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연합해서 함께하면요, 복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만 하면 하나님께 주시는 복이 있어요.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싫어도 함께 하세요. 마음에 안 들어도 함께 하세요. 아주 비기 싫어 죽어도, 아유, 죽고 싶어도 함께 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복을 주셔요. 무슨 복을 주시냐면요, 기름을 내려주셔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 헐몬의 이슬을 내려주신다.
그러니까 아무리 싫어도 함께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두 가지 복을 주세요. 무슨 복을? 기름을 내려주시고 이슬을 내려주세요. 이 기름이 상징하는 게 뭐냐? 이 기름은요, 이 대제사장에게 붓는 관유인데, 기름은요, 기름 하나가 아니고 복합유입니다. 여러 가지를 섞어서 만드는 이 관유인데, 다섯 가지 기름을 섞어서 이 제사장에게 붓는데, 그래서 이 기름이라는 것은요, 여러 가지를 상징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성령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구약에 보면은 왕이나 제사장이나 하나님께서 특별한 일을 행하려 하실 때 기름을 부으셔요. 기름을. 이 기름을 붓는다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이 임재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 기름이 내 안에 부어지면은 어떤 일이 생기는가? 이 관유는 아주 향기로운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과 정말 힘들어도 함께 할 때 하나님 그 존재 안에서 아름다운 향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후각으로 맡을 수 있는 향기가 있지만 눈으로 보는 향기도 있어요. 참 부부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정말 하나 돼서 아름답게 이렇게 손 붙들고 사시는 모습을 보면요, 그 눈으로 보는 향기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하나됨을 끝까지 지키는 인생은요, 정말 향기로운 인생이고 복받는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름은요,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이 기름은요, 이 성령의 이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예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고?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뭐냐면 다이나마이트예요. 다이나마이트. 좀 폭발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성령에서 나오는데, 성령이 뭐라고요? 기름이 뭐라고요? 성령이에요. 그래서 기름이 내게 부어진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어지는 거예요. 다이나마이트처럼 폭발적인 힘이 부어지는데 그게 언제 부어지느냐? 여러분, 하나님께 내게 능력 달라고 기도하시기 전에요, 먼저 하나 되어야 할 존재와 하나 되시길 바랍니다. 자기는 자기 멋대로 살고 자기 맘대로 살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상처를 주면서 하나님의 능력 받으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초대교회 성령의 능력이 어떻게 나타났는가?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더불어 함께 마음을 같이하여 연합하여 함께 연합하여 기도할 때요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천 세계로 교회가요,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려면요, 더불어 함께 연합해서 기도할 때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한 군데 모여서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하니까요, 그때 오순절 성령이 임하신 거예요. 그 다음 절에 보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아, 앉은 온 집에 가득하다 돼 있어요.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을 받으려면은요, 먼저 남편과 화해하고 아내와 화해하고 가정을 연합하여 동거하는 공동체로 만들면요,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그 교회에 능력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름은요, 한번 이렇게 이 들어가면요, 고기는 아주 뻗신 고기는 아주 부드럽게 만들고 기계도 기름을 치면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이 성령이라는 건요, 부드럽게 만드는 역사가 있어요. 아무리 강팍하고 아무리 거친 인생이라 할지라도요, 성령의 기름을 부으면요, 사람이 부드러워져요. 그게 능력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게 뭐냐? 이빨이 강한 것 같잖아요. 이빨 다 뻗어도요, 부드러운 혀는요, 끝까지 남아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잔뜩 받으셔서 부드러운 인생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에 보면 헐몬의 이슬이 시온 산들의 내림 같도다. 그래서 이 이슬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이 이 연합하고 동거하는 사람에게 이슬을 주겠다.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요, 함께 연합해서 잘 사는 백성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물질적이고 물리적인 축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결혼하고 부부가요, 뭐 특별한 일 안 하고도 사이좋게만 살아도요, 하나님께서 그 인생에요, 아주 복을 넘치도록 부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이 아무리 물질적인 축복을 쏟아 부어줘도요, 부부 사이가 갈라져 있고 이 가정이 갈라져 있고 나라가 갈라지면요, 다 새나갑니다. 그냥 밑빠진 독이에요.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게 부유하게 살 수 있는데도 남편은 남편대로 엉뚱한 살림해가지고 다 까먹고, 아내는 아내대로 그냥 섭섭하고 그러니까 전부 사치와 향락으로 다 탕진하고 빈털터리 아무것도 없어요. 이슬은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축복인데 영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축복. 하나 되면서 사시기를 바랍니다. 연합하면서 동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선 동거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연합해서. 한 집에 살아도 이 동상이몽이라 그러잖아요. 한 침대에 살면서도 딴 생각하면서 사는, 이거는 동거가 아니에요. 그거는 사나 마나예요. 마음과 뜻과 생각과 하는 사랑이 하나 돼서 그렇게 같이 살아야 하나님이 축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이슬이라는 게 또 뭐냐? 호세아 십사 장 오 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이슬은요, 생명이에요. 생명. 이슬은 영생입니다. 여러분, 부부가 하나 돼서 연합해서 끝까지 동거하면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영생의 축복을 주십니다. 이슬 없이 요, 이 이스라엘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연합해서 하나 되는 게 그토록 소중한 겁니다. 생명이 그 안에서 창조되고 이 하나 되는 그 공동체를 통해서 수많은 회복이 일어나요. 수많은 창조가 일어나요. 이 하나님께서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도 연합해서 동거하는 사람에게 이 내림의 축복을 주시는데 기름을 내려주시고 이슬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 되면 살기가 쉽냐고요. 요즘의 젊은 사람들은요, 그래도 우리 어른 세대에는 힘들고 어려워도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요즘엔요, 자기 행복이 최고예요. 내가 불행하면 뭐 하나 되는 것도 의미 없고 연합되는 것도 의미 없고 자기를 희생해서 하나를 지키라 하잖아요. 우리 젊은 부부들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들이 깊이 기도해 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일들이 생기기 전에 이 하나됨의 중요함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기도하고 가르치고, 하나만 될 수 있다면은 무엇을 주어서라도 지킬 수 있는 그런 부모들이 돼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째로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깁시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나처럼 남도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라는 거예요. 좀 인생이 부유한 사람이면 좀 못나, 못한 사람 좀 낮게 여주기 바랍니다. 잘난 사람이 좀 못한 사람을 낮게 여겨주면요, 그 사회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 사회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못났다고 못난 게 아닙니다. 잘났다고 잘난 거 가지고 사는 게 아니에요. 잘난 사람이요, 조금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낮게 여겨주면은요, 이 세상에 얼마나 힘이 있어지는지 몰라요. 그런 교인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잘난 분이 누구겠습니까? 예수님 아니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자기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다면, 내가 아무리 인생에서 아무리 잘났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더 잘났겠어요? 좀 남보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발 씻겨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두 번째요, 연합해서 하나 되어 살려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 분노 조절이 안 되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좀 여유를 가지고, 여러분 잠언 이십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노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성내는 자는 범죄함이 많으니라. 여러분, 확 화를 내면요, 다투게 되고 나눠지게 돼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이십칠 절에 보면은 분을 내어도 뭐를 짓지 말고 죄를 짓지 말라 그래서 해가 지도록 뭐를 품지 말고 혈기, 분을 품지 말라고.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다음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자꾸 화를 내고 쉽게 화를 내고 혈기를 가슴에 품고 살면은요, 마귀의 놀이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칠 장 구 절에 보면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미련한 사람은요, 아이큐 낮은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제일 미련 곰탱이는 뭐냐면 그 마음에 노를 품고 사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분노라는 틈은요, 마귀가 제일 좋아하는 틈이에요. 그 분노라는 틈 속으로 들어와 가지고 마귀는 가정을 파괴하고 교회를 파괴하고 이 나라를 파괴하고 전 세계를 두 동강 내는 게 분노예요. 그러니까 정말 연합해서 동거하기 원하신다면요, 분노를 잘 조절하시고, 화날 수 있죠. 혈기가 날 수 있죠. 그런데 품지 마세요. 잠깐 품었다, 이건 내 거 아니지. 버리시길 바랍니다. 안 버려지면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안에 분노와 미움과 혈기가 가득 찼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내게 부어주셔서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요, 사라지게 돼 있어요. 한 번 화를 내고 두 번 화를 내고 세 번 화를 내고, 내 안에 가슴에는요, 물론 뭐 미안하다고 그랬겠지만 전부 상처투성이에요. 여러분, 같이 살기를 원하면요, 화내지 마세요. 화를 내려면요, 저 한강 가서 소리 지르고, 차라리 노래방 가서 노래하시고 혼자 화를 푸세요. 잠언 이십이 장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내가 막 화를 잘 내고 혈기를 못 참는다면 혼자 사셔야 돼요. 남하고 같이 살려고 하지 마세요. 같이 살기를 원하면요, 여러분 혈기를 통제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연합하여 동거하려면 공감 좀 하며 삽시다. 하나님은 공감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했대요. 왜 그런가 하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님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웃는 자들과 함께 웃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함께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남이 울 때 웃고 남이 웃을 때 울고. 이 예수님이 하늘에 계시다가 우리와 공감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아세요? 하나님으로 계시니까 인간의 고통을 도저히 이해 못하시겠다. 그래서 인간이 되셨어요. 그게 야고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팔 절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 시적 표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와 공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인간이 되셨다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해서. 그렇다면 정말 연합해서 함께 살기를 원한다면요, 공감을 좀 하셔야 돼요. 공감. 왜 저런 소리 하지 그러지 마시고, 아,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아니, 생각은 자유 아닙니까? 아니, 다른 생각하고 살 수 있잖아요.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적으로 삼으면 안 돼요. 우리가 너무 고통을 당하고 상처를 받아서 그렇지만 전 세계에서 제일 잘 사는 나라 미국이잖아요. 미국이 왜 저렇게 잘 살까? 유, 유나이티드라는 건 뭐냐면 연합한 나라라는 거예요. 미국은요, 전 세계 인종이 다 까만 사람, 하얀 사람, 노란 사람 다 모여가지고 전 세계 모든 민족이 와서 누구나 함께 살 수 있는 헌법과 가장 함께 사는 능력이 많은 나라, 함께 사는 능력이 출중한 나라, 그 나라가 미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미국이란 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이유는 뭐냐면 함께 사는데 그 어떤 민족보다 뛰어난 민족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풍요로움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살리는 나라가 되잖아요. 함께 사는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여러분, 공감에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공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샬롬이라는 뜻은 값을 치렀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샬롬이라는 거, 평안하는 것은요, 누군가 값을 치렀기 때문에 평화롭게 사는 거예요. 내 가정이 이토록 평안한 거는요, 아내의 소리 없는 눈물과 남편의 희생이 걸음 속에서 그 샬롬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이토록 평화롭게 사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희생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샬롬을 누리는 줄 안다면은, 연합하여 동거라는 이 고귀한 가치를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내가 속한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계 공동체를 위해서 값을 치르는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 역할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기름을 내려주시고 이슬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 기름 내려주세요, 이슬 내려주세요, 그렇게 먼저 기도할 게 아니에요. 먼저 하나 되고 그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존귀한 성도님들에게 주의 말씀 증거했습니다. 하나됨 연합하여 동거하는 것이 얼마나 고귀한 가치인가를 우리가 깨달아 이 나라의 민족 남북으로 동서로 상하로 찢겨진 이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값을 치르고 치유하며 하나 되게 만드는 아름다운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와 공감하시기 위하여 인간의 육체를 입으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신 하나님의 영원하신 갚지 못할 사랑하심과 하나 되어 살게 하시는 힘을 주시는 성령님의 함께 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초갈등 사회 속에서 연합하여 동거함을 이루게 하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살아가는 마천세계로 모든 교우들 머리 위에, 그 가정과 자녀와 삶의 자리, 주의 몸된 성전을 위해 수고하고 계시는 모든 봉사자들 머리 지금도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